지금은 일월 삼십일 금요일 오전 열한 시 사십일 분. 아, 밥을 또 한번 먹어봐야 됩니다. 특히 밥을 한번 먹어봐야지. 어제 해놓은 묵은지 닭백숙찜 물 좀 부어서 살짝만 부으면 됩니다. 그래서 데펴놓고 사모님 밥 주고 저도 밥 먹고 됐어. 아따 어쩌려고 한 번에 또 돼버리네. 좋아버렸어. 막걸리 좀 먹고 오늘 운동하러 가겠습니다. 바람 많이 안 부네 오늘. 이제 조금 날씨가 풀릴 것 같아서 오늘 기로 해서 다리가, 아, 다리란다. 날씨가 풀릴 것 같습니다. 사모님 밥 주고. 아, 뭐 우유 안 타줘 줘봐야지. 우유 타, 우유만 다 버렸다 가지고 큰일 났어. 아, 오늘 밥 먹어. 밥 먹어. 먹어, 밥 먹어. 밥 먹어. 사머리 임시집 박스. 밖에 있는 집. <laughs> 밥 먹어, 얼른. 뭐 먹어. 아, 물도 섞여, 물. 물도 줘야겠다. 아이씨. 자, 물도 먹고. 자, 물도 먹고 밥도 먹어. 오빠 밥 먹으러 들어갈게. 아, 저 새끼 나 있으면 안 먹어, 밥을. 희한하게. 밥 먹어서 빼 나하고 같이 놀라고. 놀고 싶어가지고 어디, 어디 갈까 싶어가지고 바로 안 먹는다니까, 이 자식이. 어, 없은 거 먹잖아, 저. 희한한 놈이야. 내 어디 갈까봐. 아, 밥 먹어봅시다. 김, 김치만 있으면 되지. 막걸리만 빼면 되네. 막걸리 한 잔. 춘산 막걸리. 여기가 춘산면이니까 춘산 막걸리. 젓가락 숟가락 빼고. 아, 양파 좀 내야겠다. 맞아. 어제 내가 옆집 돌돌이네 집 가가지고 양파를 가져왔거든요. 손 좀 씻고. 아, 진짜. 어, 손 시려. 손 시려. 아야. 손이 시려워 꼬공. 발이 시려워 꼬공. 양파를 좀 내야지. 양파를 제가 가져왔습니다. 됐어. 양파를 까가지고 생양파가 맛있는데 생양파로 먹을까? 생양파로 먹자. 생양파로. 생양파 맛있어. 맞아. 생양파로 먹읍시다. 빰빰빰빰빰빰빰빰빰. 맞아, 생양파로 먹어야겠다. 자, 생양파로 먹어보겠습니다. 전 생양파, 생마늘 좋아합니다. 오늘도 주식은 떨어지고 있습니다. 어제 좀 오르더니 오늘 떨어져. 하이닉스는 백만 원 가겠는데. 뭔 일 한 번에 되면 안 되지, 이 새끼가 진짜. 아이고, 또 많이 한번 떨어졌어. 아, 진짜. 아, 머리카락 진짜 못 살아. 내가 못 산다규. 오, 손 시려. 찬물로 씻었다. 손 시려. 됐어. 생양파 먹어. 아. 됐어. 됐어, 됐어. 그 다음에 뭐 없나? 된장 뺄까? 그냥 먹자. 된장 뭐 된장. 간장에 찍어 먹지. 밥을 가, 밥통 가져와. 밥통. 밥을 가져와야지. 밥 다 먹으면 돼, 이거. 이거 다 먹으면 됩니다. 밥통 넣고, 그 다음에 이거만 끓으면 되니까 숟가락 젓가락 빼고, 숟가락 젓가락 나오셈! 눈치껏 빨리 나오셈. 뒤짐. 늦게 나오면 뒤짐. 팔팔 끓여야 맛있습니다. 어, 손 시려. 씨. 뜨거워.
다 끓은 것 같은데 물 한번 저어줘야 덜 끓은 데가 끓습니다. 됐어. 어, 배고프다 갑자기. 자, 이만 마치고 먹을 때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자 여러분, 이번 주 로또 일 등 되시기 바랍니다. 세금 빼고 일 등 이십오 화이팅. 감사합니다. 끝.